네, 가운데 T자까지 와주시고요. 네, 먼저 왼쪽 먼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이번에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나와주시고요. 어, 바, 다음으로 박성웅 씨 올라와 주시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시고요. 네, 아우. 네, 이번에 정말 멋진 호흡을 맞춘 네 명의 배우분들, 네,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역시 맏형으로 리드를 해주시네요. 포즈까지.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제가 진행할 게 없네요. 오른쪽 바라봐 주십시오. 네. 네, 아, 잠시 기다려주시고, 예, 인사 먼저 한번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내려가시기 전에 감독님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독님과 함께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어떻게 가운데로 오실까요? 네. 네. 감독님도 발산하지 못하셨던 모두 귀척을 발휘하셨거든요. 감독님도 귀척 좀 발휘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미리 준비한 판넬을 들고 함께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시기 전에 뭐 한번 뭐 이렇게 자연스러운 포즈 한번 가운데 보고 한번 취해 보실까요? 조금 전에 뭐 응원 같은 포즈 한번. 네, 좋습니다. 아, 멋지네요. 훨씬 자연스럽네요. 역시. 네. 어우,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 인사 한번 해주시고 이제 퇴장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것으로 내안의그놈 기자간담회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